예, 오늘은 어, 대화하기라는 주제와 편지 쓰기라는 주제로 진로 저널을 하고자 합니다. 예, 첫 번째, 내 안의 늑대에게 말하기인데요. 자, 여러분을, 여러분 자신을 물어뜯는 늑대가 내 안에 몇 마리나 있을까요? 한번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나를 물어뜯는 늑대가 몇 마리나 일까? 나를 비난하는 늑대, 나의 약점을 물고 늘어지는, 늘어지는 늑대, 나를 꾸짖는 늑대, 이러한 늑대들의 정체를 밝혀볼 겁니다. 예, 그런 늑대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셨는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늑대가 일 번 늑대라고 하고, 자, 요 늑대가 이 번, 요 늑대가 삼 번, 요 늑대가 사 번, 요 늑대가 오 번이라고 했을 때, 자, 일 번 늑대는 나를, 어, 어떤 식으로 비난한 늑대였고, 저 늑대는 나의 약점을 물고 늘어지네. 그렇지만 여기서 가장 강력한 늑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늑대 중에서 어떤 늑대가 정말 가장 강력한 늑대인지, 그래서 생각을 하시고 여기에다가 적는 겁니다. 자, 다섯 마리 늑대 중 가장 강한 늑대에게 말해보세요. 나를 뭐뭐 하는 늑대야! 그리고 그 늑대에게 한번 이야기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늑대는 잠을 이기지 못하는 늑대도 있고, 시키지 않으면 안 하는 늑대도 있고, 짜증만 내는 늑대, 몸이 편한 것만 추구하는 늑대, 항상 미루는 늑대, 자신감이 부족한 늑대, 예, 이런 많이 내 안에 이런 늑대들이 많죠. 그런 늑대들은 잘 달래줘야 됩니다. 자, 어떤 늑대가 있는지 일 번부터 오 번의 늑대까지 쓰시고 그 중에 가장 강력한 늑대를 가로 안에 쓰고 그 늑대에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전언을 쓴 느낌까지 완성해 주세요.
예, 여러분의 아, 늑대들을 발견을 하셨나요? 그리고 그 강력한 늑대에게 어, 하고 싶은 말이 한번 어, 작성을 했는지요? 예, 여러분들은 어떤 늑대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어, 정말 궁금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쓴 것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은 아, 내가 어떻게 이런 걸 썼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자, 내 안의 늑대에게 말하는 한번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감이 부족한 늑대, 딴짓만 한 늑대, 부지런하지 못한 늑대, 잠이 많고 게으름이 많은 늑대, 나의 약점을 놀리고 비난하는 늑대. 늑대에게 말하기. 자신, 자신감이 부족한 늑대야. 내가 자신감이 부족했지. 나도 내가 자신감이 많이 없는 걸 알아. 그렇지만 나도 노력 중이고 많이 연습하고 있어. 내가 자신감이 없어도 포기하지는 않거든. 앞으로 헤쳐나갈 거야. 예, 이렇게 어, 말하고 나서의 느낌은 마음의 응어리가 풀린 느낌이고 속이 후련하고 내가 고쳐나가야 하는 점을 글을 쓰면서 스스로 어, 깨닫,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아마 또 하나 아, 그 내 안의 늑대들을 보면은 어, 잡생각이, 잡생각이 많이, 많은 늑대, 또 졸음을 참지 못하는 늑대, 공부하기 싫다고 정말 공부 안 하는 늑대, 핸드폰을 너무 오래 하는 늑대, 예, 자꾸만 맛있는 것이 먹고 싶은 늑대, 예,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그 중에 가장 강력한 늑대는 공부하기 싫다고 정말 공부 안 하는 늑대야, 뭐 이러는 거죠. 늑대야, 공부, 공부하기 싫지. 내용도 점점 어려워지는데 해야 할 것도 많아지, 많아지니 많이 힘들 것 같아. 그런데 지금 잠깐 딱 일 년만, 대학은 사 년만 참고 노력하면 너에게 좋은 결과가 올 거야. 그러니까 힘내자 우리. 예, 내 안의 늑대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은 힘이 났다. 예, 스스로 자기 자신의 어떤 늑대, 그런 늑대가 있으면 잘 달래줘야 돼요. 그리고 달래주면서 반전을 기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주제, 주제는 이메일을 보내기입니다. 내 마음을 불, 불편하게 한 사람에게, 자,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한 사람에게 할 말을 다 못한 적이 있나요? 자, 여러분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거나 굉장히 불편하게 했던 사람에게 할 말을 다 못한 적이 있나요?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의 저널 제목은 이메일을 보내답니다. 자, 할 말은 있지만 차마 하지 못한 말을 마음속에 담고 있지, 있지는 않나요? 자, 일 번에 십 번 중 한 사람을 골라보세요. 자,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관계가 멀어진 친구. 자, 이 중 제가 읽을 때 한 사람을 골라주세요. 친한 척 하지만 친하지 않은 친구. 나를 불편하게 하는 어떤 사람. 과거에 나쁜 기억을 갖게 한 사람. 나를 화나게 한 어떤 사람. 나를 실망하게 한 어떤 사람. 나를 억울하게 한 어떤 사람. 나를 미워한 어떤 사람. 나를 무시한 어떤 사람. 나를 힘들게 한 어떤 사람. 예, 그 중에 하나를 어, 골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칠 번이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나를 억울하게 한 어떤 사람. 예, 그분한테 한번 이메일을 어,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메일을 어, 쓰십시오.
예, 이메일을 다 썼으면 한번 발송을 해보세요. 예, 발송을, 발송을 한번 눌러보십시오. 예, 어떤가요? 어, 속이 좀 시원하십니까? 자신이 어떤 마음에 담고 있는 내용이 있으면은 굉장히 마음이 불편해요. 그런, 그런 것을 우리가 해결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걸 마음에 담고 있으면은 자신이 어떤, 어, 내가 원하는 진로를, 진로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려고 해도 그것이 자꾸 마음에 걸려서, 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런 어떤 불편한 거 이런 거 있으면은 우리가 다, 어, 털어놔야 돼, 털어내야 됩니다. 예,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은 나를 실망하게 한 어떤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해결하지 못한 사례죠. A에게, 어, 이메일을 보내면서 한번 해결하려고 합니다. A야, 너랑 나 몇 년 지기 친구지? 아마 이 년은 훌쩍 넘었을 거야.
우리가 함께한 시간보다는 우리의 우정이 그렇게 돈독해지고 있는 것 같지는 않네. 나는 내가 너무 좋아서 너랑 노는 게 재미있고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좋았어. 근데 내가 다른 친구에게 나랑 같이 있으면 심심하다고 말하고 그걸 그 친구를 통해 듣는 순간 나만 너를 좋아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지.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 처음에는 웃는 얼굴로 나를 대하던 내가 어느 순간부터 내 말을 무시하고 표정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라고. 솔직히 그때 알아차렸지만 내가 좋아서 언젠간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계속 잘해줬는데 끝까지 내는 안 변하, 안 변하더라고. 가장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가 그러니까 너무 상처를 받았는데 너에게 말하면 그게 현실이 될 것 같아서 말을 안 했어. 그때 말할 걸 그랬나 봐. 지금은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친해서 다행이야. 자, 고등학교 때처럼 다시 돌아가고 싶다. 예, 느낌은 어, 마음속에 묵혀졌던 얘기를 해서 어, 속 시원하고 또 친구에게 말할 용기가 생겼다는 것이죠. 예, 그런 그 친구들에게 먼저 이메일을 쓰고 글을 쓴, 쓰고 나면 어, 또 직접 그 친구에게 그렇게 얘기할 용기도 어, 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한번 더 어, 나를 힘들게 한 어떤 사람에 대해서 한번 어, 메일을 한번 보낸 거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야, 넌 정말 짜증나. 그냥 내 생각만 하면 심이 쭉 빠지고 기분이 나쁜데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다. 그냥 시간이 흐르면서 잊히는 것밖에. 널 생각하면 자존심도 상하고 짜증나. 그래서 생각 안 해야지 하고 있다가 너의 얼굴만 보면 다시 생각나. 그래도 마냥 기분 나빠 할 수는 없어서 내가 합리화를 하면서 참아보고 있어. 이런 감정들이 날 너무 힘들고 지치게 해. 넌 어떻게 생각하니? 너는 아무 감정이 없을 수도 있지만 내가 한, 내가 한 행동이 남에게 상처가 된다는 걸 꼭 명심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나도 이젠 잊어볼라, 잊어보려고 노력할게. 안녕. 예, 느낌은 앞에선 절대 하지 못하는 말들을 이렇게 어, 글로 쓰니까 정말 속이 뻥 뚫린 느낌이다. 예, 자신이 말로 못하는 내용을 한번 이렇게 어, 글로 한번 어, 써보시, 어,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 세 번째 주제는 사과 편지입니다. 시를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를 깎다 생각한다. 사과. 사과 하나를 깎았을 뿐인데 잘못한 일 생각나. 그 사과 한 번을 깎듯이 못했다는 생각을 한다. 미안하다는 사과 한마디가 붉은 사과 한 알보다 더 붉다는 것을 나는 왜 몰랐을까? 사과 한 알의 단맛에 물든 내가 그걸 깜빡 놓쳤다. 젊어서는 풋사과처럼 붉은 것이 다 열정인 줄 알았다. 붉어지는 내 미안, 다시는 그런 일 없어야겠다. 천양이 왜 몰랐을까라는 시인데요. 자, 이 시를 다시 한번 읽어보고 밑줄 그은 부분을 마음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예, 한번 읽어보셨나요? 자, 미안하다는 사과 한마디가 붉은 사과 한 알보다 더 붉다는 것을 나는 왜 몰랐을까? 라는 이 얘기입니다. 자, 진심으로 사과 한마디를 건네고 싶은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사과 편지를 어, 써보세요. 자, 잠깐 사과하고 싶은 사람과 그 일에 대해 생각해봐요. 어떤 일이 왜 생겼나요? 그 일에 대해 그 사람을, 그 사람은 무엇을 느끼고 생각했을까요? 그 일에 대해 나는 무엇을 사과하고 싶은가요? 자, 누구누구 미안해요. 예, 사과 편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널을 쓴 느낌까지 완성해 주세요. 예, 여러분들은 어, 사과를 하셨나요? 혹시 사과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나요? 예, 설마 어, 그럴 리가 없겠죠. 예, 한번 어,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야, 미안해. 내가 나를 단지 귀찮게 한다는 이유만으로 무시하고 상처 줘서 미안해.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나에게 집착하고 스킨십의 정도가 심해져서 그대로 가다간 너한테 정말 진심으로 화낼 것 같아서 그랬어. 그래서 일부러 모질게 말한 거야. 하루아침에 우리 관계가 그렇게 돼서 정말 당황스러웠지. 그땐 후련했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미안해. 조금 더 부드럽게 얘기할걸. 예, 그동안 미안함도 잊을 정도로 여러 감정에 무뎌져 있었다. 이 저널을 쓰면서 그 미안함이 스스로 스르르 올라왔다. 마음 한, 마음 한구석에 그 친구에 대한 미안함이 남아있었던 것이다. 비록 보내지 않는 편지일지라도 이번 기회에 죄책감을 조금이나마 덜고 편안해질 수 있었다. 예, 그리고 이제 저도 어, 편지를 한번 써봤습니다. 제 아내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생활한 지 이십칠 년 동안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나 몰래 반지 팔고 생활하고 나 몰래 함께 살고 있는 어머니에게 상처 입고 한 번도 맘 편하게 여행도 다니지 못했지. 그래서 나에게 그런 아픔을 막 털어냈지만 난 왜 그것을 혼자 해결하지 못하냐고 외면하고 그랬지. 그래서 위로 한번 해주지 못했어. 이제 사과하고 싶어. 나 만나서 지난 세월 마음고생시키고 의리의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을 사과해. 앞으로는 좋은 날만 있을 거야. 예. 누구누구 미안해요. 예. 나중에 여러분들도 이런 사과 편지를 어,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쓰지 않도록 지금부터 노력하면 충분히 이런 거 안 써도 되겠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저널을 쓴 느낌은 아, 지난 힘들게 살아온 삶이 생각나고 눈물이 막 날라고 한다. 이제 그런 과거의 삶은 살지 말아야겠다. 예, 여러분들도 그런 후회스러운 날, 후회스러운 삶 이런 것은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걸로 어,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